안 흘러갑니다. 틀리면 틀려서 문제이고, 내가 옳아도 옳은 대로 삶의 형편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는 믿을 분이 계시니 참 감사할 따름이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땅의 선택권을 양보하는 그런 의연한 모습을 보면서 예, 본문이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처럼 양보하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좀 예, 어떻게 보면 좀 다른 면이 있어요. 그 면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 예, 뭐 본문에는 아브라함이라고 나오는데 그냥 아브라함이라 부를게요. 아브라함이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뭐 내려갔다 오면서 뭐 무슨 일을 겪었지만 그거는 전에 본문이니까 그렇고, 갔다 온 다음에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애굽 땅에 내려갔다가 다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돌아왔을 때에 부유해졌습니다. 풍성해졌습니다. 적당히 부유한 정도가 아니라 넘치도록 부유해져서 그 땅에서, 가나안 땅 핵심부 땅에서 조카 롯과 함께 살기가 불편해졌습니다. 소떼와 양떼가 너무 많아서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다툴 만큼 물을 놓고 누가 먼저 마실 것이냐, 누가 선점할 것이냐, 이 문제로 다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우리가 알다시피 롯에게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이렇게 말해서 땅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양보의 미덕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조카 롯이 가나안 땅의 핵심 부위를 떠나서 요단들로 향하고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향하고, 그래서 롯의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이 약속의 땅의 경계를 벗어납니다. 결국은. 그런데 롯이, 롯이 이렇게 선택했으니까 다행이지. 롯이 그렇게 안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약속의 땅의 핵심부 땅을 선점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땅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러면 좀 위기 아닐까요? 아니 뭐 그냥 세상적으로 따져보면 뭐 아브라함이 더 좋은 땅 가지면 되고 아무렇지 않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땅이 약속의 땅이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권을 이렇게 넘겨주고 여유작작 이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약속의 땅이니까 그것은 더 주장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로사, 이 땅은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으로 받은 땅이야. 다른 거는 모르겠고 내가 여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고 내가 여기서 하나님 앞에 찬양드렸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내 후손에게 주실 땅이니 내 다른 건 다 양보할 수 있는데 땅의 선택권은 내가 이 땅은 내가 먼저 가질게. 좋은 땅 많으니 너가 그 중에 선택해도 되지 않니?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잘못된 호의 아닙니까 혹시? 잘못된 친절 아닌가요 이게? 아, 우리가 우리 삶에도 그렇잖아요. 예배와 하나님 섬김의 그 사명의 자리가 있다면 그거 반드시 내가 지켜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야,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지금 거꾸로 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얼마나 그 아둥바둥 살았습니까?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예, 아내를 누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주도 면밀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거기에서 어떻게 저렇게 더 잘 살아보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자기 이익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런데 약속의 땅에 오니까 바뀌어버리네요, 사람이. 거꾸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좀 여유롭게 살고 믿음의 영역에서, 말씀의 영역에서, 예배의 영역에서 정말 철두철미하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아브라함이 거꾸로 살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약속의 땅은 아브라함이 먼저 선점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지 않네요. 왜 이렇게 살아가는 걸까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애굽에 내려가서 아둥바둥 살아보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라를 지켜주시고 자기 생명을 지켜주시고 아둥바둥 살아보았는데 세상에서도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을 보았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영역 앞에서 더 큰 모험을 합니다. 불신앙 때문에 예배의 장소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위험을 처하는 것이 아니라, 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게 해 주신 거라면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에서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어려움 겪게 하나 무례를 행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내가 이것을 놓아도 그 땅을 내가 꼭 붙잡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고 내가 선점하고 선취하지 않아도 롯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불의하게 대하거나 무례하게 행하거나 과도하게 행해서 평안을 깨뜨리지 않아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구나. 이런 믿음에서 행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호의나 단순한 친절이나 단순한 그런 양보가 아니라는 겁니다. 양보의 미덕을 베풀자 그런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결단 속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더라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나에게 허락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으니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경험해 봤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러니 아직 믿음이 없고 성숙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얘기 해봐야 잘 먹히지 않을 것 같잖아요. 내가 옳아도 그러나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거나 무례를 행하거나 불친절하거나 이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여유롭고 은혜롭게 해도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러니 믿음은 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삶이 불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여유로워지고 너그러워지고 자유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내 약속했던 거 내가 어떻게 아둥바둥 지켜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땅이 약속의 땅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와 같은 믿음으로 지켜낸 약속의 땅의 삶을 살아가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편안케 해요. 아유, 얼마나 편안합니까? 아브라함이 행하는 삶이. 뭐 붙들어 놓고 이래가지고 뭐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육신의 힘으로 지켜내고 선점해서 이렇게 예, 그럴 때도 있지만, 그러나 롯 앞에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롯에게 자, 사랑을 베풀고 친절을 베풀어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롯이 혹시 선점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움이 있었다면 이렇게 못하지요. 믿음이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자유가 줄어들어요. 근데 믿음이 있으면 더 자유롭습니다. 진짜 믿음이 이런 거예요. 진짜 믿음은 우리를 자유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끼리 소송을 왜 하느냐고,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고. 물론 그, 그 시대에, 신약 시대에 고린도의 상황은 힘 있는 사람이 소송합니다. 오늘날도 비슷하지만 힘 있는 사람이 법정을 사서 법정을 열어서 소송을 하니 너희들은 그런 것 하지 말라. 차라리 불의를 당하지 않는 이런 말이지만, 그런데 예, 다윗의 삶이 그런 거 아니에요? 사울과의 관계 속에서 예, 피해 다니고 억울하고 도망 다니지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게 뭡니까? 좁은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인생을 삽니다. 다윗의 영향력이 좁아진 것이 아니라 도망 다니고 피해 다니는데 이스라엘 전역에 영향력을 미쳐요, 보이지 않게. 그래서 왕이 아닌데 왕처럼 영향력을 갖고 살아갑니다. 예. 왜 이 다윗이 왜 그렇게 살까요? 어, 하나님이 나에게 기름 부었는데 사울 원수같이 어, 살아가고 잘못된 사람, 불의한 길을 겪으니 그냥 전쟁에서 그냥 이겨버리면 되는데 안 그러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마음이 여유롭고 평화롭고 하나님의 지키심을 경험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진짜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자유롭구나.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구나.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런 자유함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와 같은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약속은 빼앗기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러므로 예, 믿음은, 찐 믿음은, 진짜 믿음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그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